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 한 주는 천주교와 개신교에서 매우 뜻깊게 보내는 한 주죠. 이번 주 일요일이 부활절인데요. 천주교와 개신교에서는 부활절이 있는 한 주를 고난주간으로 정하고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을 기억하며 경건한 생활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 고난주간의 의미에 대해 예하운 선교회 대표 김디모데 목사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우리 청취자분들께도 인사 말씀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저 원음방송에서 잊을만 하면 불러주셔서 매번 만나 뵙게 돼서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자, 그리스도교의 중요한 절기마다 우리 또 기독교인분들 뿐만 아니라 또 이웃 종교인분들께도 그 의미를 이렇게 전해주시기 위해서 우리 원음방송에 또 출연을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
자, 이번 주 한 주가 또 천주교와 개신교에서 매우 뜻깊은 한 주라고 들었습니다.
예, 예,
부활절이 있는 한 주, 고난주간이라고 부르는데 먼저 그 의미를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저희가 이제 기독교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3년간의 공생애를 이제 마무리 지으시는 그 한 주간, 이제 마지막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기 위해서 나귀를 타시고 이제 군중들을 뚫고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면서 이제 자신이 구세주 메시아이심을 이제 공적으로 선언하시면서 이 예루살렘에 입성한 종려주일로부터 그리고 이제 죽으시고 부활하신 부활주일까지 그 직전까지를 제가 고난주간이라고 이렇게 절기로 삼아서 기리는 주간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생애 마지막 한 주간을 이제 가리켜서 흔히 이제 고난주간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예루살렘 입성, 그리고 성전 정화 사건, 감람산 사건, 최후의 만찬, 그리고 이제 겟세마네 기도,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체포와 신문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이제 죽으시고 대속하시는 이 사건까지, 이 사건들을 한 주간 동안 이제 기억하면서 엄숙하고 경건하게 이렇게 그 의미를 이제 새기면서 보내는 절기로 이렇게 고난주간을 저희가 기리고 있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을 듣고 보니 정말 예수님 생애의 마지막 한 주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 만큼 또 경건하게 보낼 수밖에 없는데요.
예.
자, 이번 한 주 동안 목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그리스도교 역사에서 매우 뜻깊은 사건들이 이때 다 일어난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시고 또 수난을 받으시고 또 십자가 처형을 당하신 건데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체포되셨을까? 왜 십자가형을 받으셨을까도 궁금합니다.
예. 이 교회를 안 다니시는 비기독교인 분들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이 십자가 왜 달려 죽으셨냐라고 이렇게 하면 이 모든 사람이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인류의 죄를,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네.
그러므로 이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속했으니 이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나 다 천당 간다.
네.
이제 이러한 그 레파토리, 이러한 그 신앙적 관점은 개인적인 신앙 관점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저희가 좀 더 나아가서 이제 사회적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그 당시 이제 팍스 로마나로 대변되는 뭐 팍스 로마나라고 해가지고 뭐 로마의 지중해 연안을 이렇게 패권을 장악한 그 당시에 그 이제 정치적인 상황을 말씀드리는 거에 앞서서 그 본질적인 부분은요, 약육강식과 적자 생존으로 대변되는 비인간적이고 야만적인 세속 원리에 저항을 하시다가 즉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몸소 실천하는 삶을 행하시다가 처형을 당하시게 된 것으로 볼 수 있겠죠. 예.
네. 그러니까 당시 정치 권력자 또 종교 권력자에게 저항하다가 그러면서 이제 약자들과 함께 하다가 그 이제 권력자의 눈에는 이제 가시 같으니까 그렇게 그런 처벌을 또 받게 된 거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개인적 신앙적 관점으로 본다면은 뭐 나의 죄를 위해서, 우리 죄를 위해서라는 이게 신앙적 고백으로 접근할 수 있겠지만요. 이제 사회적 관점으로 본다면 방금 이제 피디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이 그 사회적 가치들에 대해서 반하는 그러한 급진적이고 혁명적인 그 삶을 몸소 행하시다가 이 반동분자로 찍히고 낙인 찍혀서 이렇게 체포돼서 처형당하신 것이죠.
네.
예.
그렇게 이제 기독교 어떤 교리적인 그러니까 이제 종교적인 관점에서의 의미와 이 사회적인 관점에서의 의미, 이 둘 다를 잘 이렇게 알아둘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했다는 것이 또 부활절의 의미 아니겠습니까? 이 부활의 의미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바로 제가 그래서 이 개인적 관점과 사회적 관점을 두 가지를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개인적인 신앙 고백적 차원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 좀 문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활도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사셨다. 그러니까 육체를 다시 입고 사셨다. 이게 팩트다.
그러니까 우리도 영원히 죽어서 땅에 묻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처럼 새 육신을 입고 영원히 산다. 아, 좋다. 여기서 머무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십자가 고난을 받으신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본인 스스로 이제 신앙적 차원에서 감동받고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감격하면서 이렇게 신앙 고백을 드리면서 감동, 감격하는 것은 좋은 겁니다. 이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것이 그저 요식행위로 머물지 않고 끝나지 않으려면 예수님이 고난받으신 이유와 십자가 부활하신 그 이유, 내가 봤지, 내가 이렇게 죽었는데 다시 살아. 나 뿅, 하나님 아들이야, 다시 살았어. 이런 식으로 자기가 칭송받기 위해서 그러신 게 아니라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 하나님께 감사하고 부활하신 주님 축하합니다, 뭐 이렇게 기뻐합니다, 이런 고백들을 하는데요. 이것이 자기 반성과 성찰을 뛰어넘어서 이타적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네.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고난받고 부활하신 게 아닌 것처럼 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자기 자신을 위해서 부활의 의미를 개인의 그 신앙 사고 안에 국한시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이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승천을 하시거든요.
네.
그때 하늘로 승천한 예수님을 제자들이 하늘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습니다. 뻔히요. 그러니까 그 하늘에서 천사들이 뭐라고 그러냐면요, 제자들한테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 서서 하늘을 쳐다보고 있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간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이걸 통해서 말씀드리려는 지점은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시선은 땅을 향해 계셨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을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선은 땅을 향해 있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건, 사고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시고 신이 이 땅을 굽어 살피신다는 것이죠.
네.
근데 되게 모순적이게도 적지 않은 기독교인들이 땅의 문제에 관심 없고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을 <laughs> 향하보고 하늘 소망이다. 이거 자체가 또 나쁘다는 건 아닌데요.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마치 주객이 전도됐듯이 하나님의 관심은 이 땅 가운데 있는 가난한 자들과 이웃과 구조학과 여러 가지 하나님의 생명의 가치와 그리고 평화의 가치와 하나님 나라의 가치들에 관심이 있으신데, 오히려 이 기독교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하나님을 믿는데 반대로 하나님의 시선이 땅을 향해 있는데 역으로 우리 시선은 하늘을 항상 향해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의 의미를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거는 나 봤지 이렇게 다시 살았어, 이건 의미가 아니라 이렇게 다시 살았으니까 니네들도 나처럼 날 믿으면 나처럼 새 육체를 입을 거야, 이 수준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의미와 부활하신 의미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이 십자가의 죽으심, 그 당시에 팍스 로마나로 대변되는 십자가 처형을 당한 예수님의 그 죽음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에 몸소 실천하고 저항하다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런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 살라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정신을 기리고 살라는 그런 의미가 더 크게 내포되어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그 기독교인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종교인들이 이 현실 세계를 개선하는 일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이 하늘만 바라보고 또 죽어서 어떻게 될 것인가에 관심을 두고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거 자체는 나쁜 게 아닌데요. 너무 거기에 매몰돼가지고, 예, 어떤 종교든지 내세적인 신앙이 있을 수도 있고 고백이 있을 수도 있죠. 근데 거기 너무 매몰돼서 이 땅에 하나님의 시선과 이 향한 마음, 그런 것들을 헤아리지 못한다는 것이죠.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의미, 바로 죽어도 죽은 게 아닌 그 삶, 그리고 영원히 우리 가슴 속에 살아있는 그 가르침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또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자, 그렇게 이번 한 주가 이제 고난 주간으로 그리스도교에서 매우 뜻깊은 그런 한 주인데, 그리스도교에서는 이 고난 주간 어떻게 좀 보냅니까?
예. 그 그리스도교 하면 저희 흔히 그 기독교 안에는 크게 세 분파가 있지 않습니까?
네.
개신교, 천주교, 동방정교가 있죠. 그 각 분파들마다 이 고난주간, 그리고 천주교는 사순절 기간이라고 해서 좀 엄숙하게 절기를 맞춰 잘 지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동방정교도 나름대로 지내고, 특히 제가 이제 소속되는 개신교에서는 이 고난주간 동안 현대에 이르러서는 여러 가지 뭐 금식 기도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 기간에 구제헌금을 모아서 가난한 분들과 그리고 사회적 약자들, 소외된 이웃들을 향해서 더 구제를 한다든지 좀 더 이렇게 의미 있고 성숙된 신앙의 행보를 보이기 위해서 고난주간을 좀 뜻있게 교회들이 보내곤 하지요. 그래서 최근 같은 경우는 뭐 미디어 금식이라고 그래가지고요, SNS를 안 한다든지, 그리고 또 무슨 커피나 이런 거를 뭐 끊으면서 육식도 뭐 어떤 분들은 안 하시면서 이렇게 좀 더 고난주간에 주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단순히 정신으로만 기르는 것보다 뭐 금식을 한다는 이런 행위를 통해서, 그리고 또 금식을 하면은 밥값을 아끼는 거잖아요.
네.
그 밥값을 또 아껴서 이제 구제로 헌금으로 기부를 한다든지 좀 이렇게 뜻있고 의미 있게 보내려는 그런 교회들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 한 주 동안 정말 먹고 싶은 거 또 하고 싶은 거 좀 절제하면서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좀 이웃을 위하는 삶을 좀 실천해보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 개신교 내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목사님께서 앞서 말씀해주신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이 주는 사회적인 메시지도 이렇게 들어봤는데 사실 우리 사회에도 예수님처럼 이렇게 고난받는 이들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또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일들이 있겠죠?
예. 예수님께서 왜 고난을 받으셨냐면요. 우리 사회의 그 약육강식과 적자생존이라는 시스템에 그냥 수긍하고 여기에 반기를 들지 않고 이 순리에 따라 살면은 고난받을 이유도 없고 고난을 자초할 필요도 없습니다. 근데 이 가치들이 저희가 믿는 기독교에서 믿는 하나님 보시기에 이게 올바르지 않다. 이게 문제가 있다. 이렇게 사는 것은 인간이 인간에게 비인간적인 것이고 야만적인 것이다. 그리고 우리 사회를 좀먹고 병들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가치들에 대해서 저항하기 위해서 이 평화적인 방법으로 이 문제들에 대해서 공론화시키고 문제 제기를 한다든지, 그리고 또 원튼 원치 않든 우리 사회 구조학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 궁지에 내몰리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사고와 사건들로 인해서 고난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4월이잖아요.
네.
그래서 4.3 유족들도 있겠고요. 그리고 세월호 이제 8주기가 얼마 있지 않으면 다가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세월호 참사 가족들도 있고요. 그리고 억울하게 해고당한 비정규직 해고 노동자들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 사회적 구조학 속에 소외되고 그리고 희생된 모든 이들이 예수님처럼 고난받는 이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이들을 예수님처럼 고난받는 이들이라고 볼 수 있는 그 신앙의 눈과 시각이 정말로 한국 기독교인들에게 절실히 요구되고 기독교인들뿐만이 아니라 모두에게 이것이 요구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비인간적인 사회 구조에 대한 저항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말씀, 우리 모든 또 종교인들이 기억해야 될 말씀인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는 개신교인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혹은 우리 이웃 종교인들에게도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실까요?
예. 예, 개신교인 분들한테 일단 먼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좀 타종교인들한테 우리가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laughs> 예, 솔직히 그 코로나 시국을 거치면서 개신교인들이 얼마나 똥볼을 많이 <laughs> 찼습니까? 많이 찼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좀 자중하고 너무 우리 배부르고 우리를 위하고 기독교인들끼리 모여서 기독교인들을 위한 행사, 기독교인들을 위한 프로그램 이러지 말고 좀 이렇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헌금과 그리고 우리의 몸을 좀 나누고 희생하고 우리 사회에도 정말로 어려운 사람들을 향해서 그리고 이웃 종교를 무슨 사탄이니 뭐 이렇게 대적자들이 이렇게 배척하고 배타적으로 하는 독선적인 행태를 보이는 것을 좀 반성하고 성찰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신교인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그리고 이웃 종교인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뭐 한국교회 목사를 대표할 수는 없지만 너무나 그 적지 않은 극우 개신교인들 그리고 또 꼴통 보수라고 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분들이 그 이웃 종교인들한테 했던 이 폭력적인 폭언, 막말 이런 것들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뭐 사찰 방화서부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송구하고 죄송하다. 그리고 앞으로 뭐 저희 언어를 쓰자면 하나님 나라의 가치, 우리 사회의 공공선과 공익을 위해서 함께 연대하고 손잡고 우리 사회 가난한 소외된 이웃들과 그리고 우리 사회 구조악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 우리가 함께 손잡고 연대해 나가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우리 둥둥에서 목사님을 모신 이유 바로 열린 마음으로 또 개신교의 가르침을 좀 배워보자 하는 취지인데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또 우리 개신교인들도 마음을 열고 또 이웃 종교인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 우리 사회의 공공선을 위해서 함께 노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예하운 선교회 대표 김디모데 목사님이었습니다.
예.
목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아유, 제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